중국이 가장 두려워하는 문제가 바로 소수민족들의 독립 요구입니다.
一個着綠色衫 嘅男人，夜晚11點幾喺 將軍 澳夜晚有人發 生爭執，一個男人。
이를 막기 위해 중국 정부는 다방면으로 대책을 세우고 있는데요.
統 治地位已經 開始動搖。
최근 들어 고구려 후손으로 알려진 라후족에서 이상징조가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며 중국 정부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媒體人裴敏欣都表 示，白紙革命係習 近平面臨嘅最大政 治危機，呢個係近幾十年嚟
그런데 그 이상징조의 배후에 한글이 관련된 것으로 밝혀지며 논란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同 時對特定嘅 抗議者進行 嚴厲報復。
과연 어떤 문제가 발생한 것인지 오늘의 사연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另外，評論員黃篤
안녕하세요. 저는 마리솔 라퐁텐입니다. 저는 프랑스 소르본 대학교에서 언어학을 가르치고 유네스코 언어 보존팀에서 일하는 언어학자입니다. 오늘도 저는 리옹에 있는 할머니 집 다락방에서 먼지투성이 상자들을 뒤적이고 있었어요. 창문으로 들어오는 오후 햇살이 공중에 떠다니는 먼지를 비추고 있었죠. 할머니께서는 항상 우리 가족이 고구려에서 왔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그 이야기가 진짜인지 확인할 만한 증거는 없었습니다. 여기 뭐가 있지? 낡은 가죽 상자 안에서 묵직한 노트 하나를 발견했어요. 노트를 조심스럽게 펼쳤더니 먼지가 폴폴 날리고 있었어요. 페이지마다 동이족 문양과 한자, 그리고 제가 한글이라고 생각하는 글자들이 빽빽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에 적힌 문장이 제 눈길을 사로잡았어요. 진리는 경계에 서 있는 자에게 보여진다. 진정한 스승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살아있다. 그 순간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저는 노트를 무릎에 올려두고 전화를 받았어요. 마리솔, 잘 지내나? 유네스코 언어보존팀 책임자 피에르 모로의 목소리였어요. 중국 윈난성에 있는 라후족 마을에서 문해율 프로젝트를 맡아줄 수 있겠나? 공식 통계는 문해율이 85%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절반도 글을 읽지 못한다고 해. 자네의 음성 언어학 전문성이 필요해. 저는 할머니의 노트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있었어요. 이 우연이 운명처럼 느껴졌습니다. 언제 출발하면 될까요? 제 목소리에는 확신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윈난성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어요. 할머니의 노트는 조심스럽게 가방에 넣었습니다. 프랑스와 중국 그리고 제 뿌리인 한국을 연결하는 이 노트가 앞으로의 여정의 중요한 실마리가 될 것 같았어요. 일주일 후 저는 윈난성 라후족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주변에는 높은 산들이 솟아있고 마을은 안개에 살짝 가려져 있었어요. 학교로 향하는 길에는 아이들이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웃음소리가 마을 전체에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파이어 학교 문 앞에 서자 긴장감이 밀려왔습니다. 교장 선생님 장위안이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해 주셨어요. 라퐁텐 교수님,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그는 손을 내밀며 말했어요. 저희 학교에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고개를 숙여 인사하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장 교장 선생님은 저를 사무실로 안내했어요. 창문 너머로 교정에서 뛰노는 아이들이 보였습니다. 저희 학교의 상황은 조금 복잡합니다. 장 교장은 차를 마시며 말했어요. 아이들은 정말 영리하지만 글자를 배우는데 큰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교과서의 글자가 그들에게는 그저 그림처럼 보일 뿐이라고 합니다. 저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소리와 글자를 연결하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글의 창제 원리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순간 사무실 문이 갑자기 열렸습니다. 날카로운 턱선과 차가운 눈빛을 가진 중년 남성이 들어왔어요. 그는 회색 정장을 단정하게 입고 있었습니다. 한국 문자요? 중국 아이들에게요? 말도 안 됩니다. 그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어요. 장 교장이 황급히 일어났습니다. 아, 후 샤오밍 연구원님. 라퐁텐 교수님을 소개합니다. 유네스코에서 오신 언어학자세요. 후 샤오밍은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고 있었어요. 우리는 수천 년의 한자 전통을 가진 나라입니다. 외국인이 와서 우리 교육 방식을 바꾸려 한다면 유감스럽게도 허락할 수 없습니다. 장 교장이 중재에 나섰어요. 샤오밍 연구원님, 라퐁텐 교수는 한글을 가르치려는 게 아니라 그 원리를 응용한 접근법을 제안하는 겁니다. 아이들의 학습권을 위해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요? 긴장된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복도에서 어린아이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일어나 창문으로 걸어갔어요. 한 작은 소년이 교실 앞에서 울고 있었어요. 선생님께서 그를 달래고 있었습니다. 저 아이는 수 다오웨이입니다. 장 교장이 설명했어요. 글을 읽지 못해서 자주 선생님께 혼이 납니다. 하지만 정말 영리한 아이예요. 다오웨이의 슬픈 눈빛을 보는 순간 제 마음속에 결심이 굳어졌습니다. 할머니의 노트에 적힌 문장이 머릿속에서 울려 퍼지고 있었어요. 진리는 경계에 서 있는 자에게 보여진다. 저는 프랑스와 한국 그리고 중국의 경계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아이들을 위해 무언가를 해야 할 때였어요. 샤오밍 연구원님. 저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저는 한글을 가르치려는 게 아닙니다. 소리와 글자를 연결하는 원리를 응용해 아이들이 더 쉽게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싶을 뿐이에요. 기회를 주신다면 보여드리겠습니다. 후 샤오밍은 저를 잠시 바라보더니 차갑게 대답했어요. 일주일만 지켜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결정하죠. 그는 인사도 없이 사무실을 나갔습니다. 장 교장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일주일이면 충분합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제가 준비해온 방법을 아이들에게 보여줄 수 있을 거예요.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온 저는 할머니의 노트를 다시 펼쳤습니다. 노트에 그려진 입 모양과 혀 위치 그림들, 소리를 표현하는 기호들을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어요. 이것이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창밖으로 윈난의 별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내일부터 시작될 여정에 대한 기대와 불안이 뒤섞인 채 저는 조용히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프로젝트가 아니었어요. 제 뿌리를 찾아가는 여정이자 아이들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는 문이 될 것이었습니다. 첫 수업날 아침 저는 옷을 고르면서 손이 떨리고 있었어요. 교사 연수실에서 제 방법을 설명할 생각을 하니 가슴이 두근거리고 있었습니다. 준비해온 자료들을 가방에 넣고 학교로 향했어요. 연수실은 이미 선생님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모두 저를 호기심 어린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어요. 장 교장 선생님이 친절하게 저를 소개했습니다. 이분은 유네스코에서 오신 라퐁텐 교수님입니다. 오늘 새로운 학습법을 소개해 주실 거예요. 저는 준비한 자료를 나눠드리며 설명을 시작했어요. 이건 한글이 아니라 소리 기반 학습법입니다. 아이들이 소리와 글자를 더 쉽게 연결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방법이에요. 칠판에 입 모양과 혀 위치를 그린 카드들을 붙였습니다. 그리고 자음과 모음 원리를 변형한 기호 카드도 함께 보여드렸어요. 이 모양은 입술이 닫힌 모습과 비슷해요. 그래서 미음 소리를 표현합니다. 아이들은 이 모양을 보면서 소리를 떠올릴 수 있어요. 몇몇 선생님들은 관심을 보이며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어요. 하지만 대부분은 무관심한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후 샤오밍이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그는 제 발표 자료를 들춰보며 코웃음을 치고 있었습니다. 라퐁텐 교수, 혹시 당신이 한국계라고 들었습니다만 그렇게 애국심을 표현하시려면 한국에 가시는 게 어떨까요? 연수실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누군가 작게 반쪽 한국인이라고 속삭였습니다. 마치 차가운 물을 뒤집어 쓴 것처럼 온몸이 굳어 있었어요. 제가 순수하게 학문적 접근을 하는데 왜 이런 식으로 공격받아야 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문화적 문제가 아니라 학습 효율성에 관한 것입니다. 저는 목소리를 안정시키려고 노력하며 말했어요. 한글의 원리는 소리와 글자를 연결하는데 매우 효과적이에요. 하지만 더 이상 듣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연수는 그대로 끝났고 선생님들은 하나둘 자리를 떠났어요. 저는 홀로 남아 자료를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온 저는 할머니의 노트를 다시 펼쳐보았어요. 조상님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노트 속의 한글 창제 이야기가 제게 위로가 되고 있었습니다. 세종대왕은 백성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글자를 만들었다. 노트의 문장을 읽으며 마음을 다잡고 있었어요. 다음 날 아침 용기를 내어 장 교장 선생님을 찾아갔어요. 사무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제 접근법을 직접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비공식 방과 후 프로그램으로 소수의 학생들과 함께요. 장 교장은 턱을 괴고 깊이 생각하고 있었어요. 마침내 고개를 들어 말했습니다. 일주일만 시험해보세요. 단 한글이나 한국에 대한 언급은 금지입니다. 소리 기반 학습법이라는 이름으로요. 그렇게 첫 수업이 시작되었어요. 교실 한쪽에 작은 테이블을 놓고 5명의 아이들과 함께 앉았습니다. 다오웨이도 그중 하나였어요. 아이들은 처음에 저를 낯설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재미있는 게임을 할 거예요. 이 모양이 무엇을 닮았는지 말해볼까요? 입 모양 카드를 보여주자 아이들이 조금씩 호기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특히 다오웨이는 카드를 유심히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이건 입이 열린 모양 같아요. 다오웨이가 손을 들며 말했어요. 맞아요. 그럼 이 모양으로 어떤 소리가 날까요? 아이들이 하나둘 소리를 내보기 시작했어요. 교실에 웃음소리가 퍼지고 있었습니다. 저는 기호 카드들을 테이블 위에 펼쳤어요. 이제 이 기호들로 여러분의 이름을 써볼까요? 다오웨이가 먼저 손을 들었어요. 선생님, 제 이름을 써볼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볼까? 수는 이 기호로, 다오는 이 기호들로, 웨이는 이렇게. 다오웨이가 자신의 이름을 기호로 적는 순간 그의 눈이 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이게 제 이름이에요. 제가 썼어요. 그 모습을 보는 저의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 자신의 이름을 써보고 싶어 했어요. 교실은 금세 활기찬 에너지로 가득 찼습니다. 그때 문이 살짝 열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뒤를 돌아보니 후 샤오밍이 교실 뒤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표정은 여전히 차가웠어요. 흥미로운 실험이군요. 하지만 이게 중국어 읽기에도 효과가 있다는 증거는 뭡니까? 저는 다오웨이가 쓴 종이를 들어 보였어요. 아이들이 소리와 글자를 연결하는 기쁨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이 첫걸음이에요. 후 샤오밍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교실을 나갔어요. 불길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장 교장 선생님이 저를 급하게 불렀어요. 그의 사무실 책상 위에는 공문이 놓여 있었습니다. 외국 문화 유입 경계, 지역 교육과정 준수 요망이라는 내용이었어요. 샤오밍 연구원이 상부에 보고했습니다. 이대로는 프로그램이 중단될 위기예요. 저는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쉬고 있었어요. 그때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젊은 여성이 조심스럽게 들어왔어요. 저는 린 메이화입니다. 학교 조교로 일하고 있어요. 그녀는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라퐁텐 교수님, 제가 도울게요. 저는 라후족 출신이라 아이들의 어려움을 잘 알아요. 뜻밖의 지원군이 나타나자 가슴이 따뜻해지는 느낌이었어요. 함께 이 방법을 발전시켜요. 아이들에게 정말 필요한 거예요. 메이화의 제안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와 함께 프로그램을 수정하기 시작했어요. 한글의 흔적을 더 지우고 현지 문화 요소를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몇몇 아이들의 발전 사례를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창밖으로 보이는 운동장에서 뛰노는 아이들을 바라보았습니다. 다오웨이가 친구들에게 무언가를 열심히 가르치고 있었어요. 아마도 어제 배운 기호들일 거예요. 그 모습을 보며 결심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이 아이들을 위해 포기하지 않겠다고요. 두 주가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어요. 교실에 들어서며 저는 아이들에게 미소를 지었습니다. 수 다오웨이, 이 문장을 읽어볼래? 다오웨이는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일어났어요.
그의 눈빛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칠판에 쓰인 간단한 문장을 또박또박 읽기 시작했어요. 해가 산 위로 떠오르고 있어요. 아이들이 박수를 치며 환호하고 있었어요. 메이화가 제 옆에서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저희 방법이 효과가 있어요. 다오웨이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점점 나아지고 있어요. 저는 가슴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꼈어요. 그동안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생각에 눈시울이 뜨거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새로운 문제가 찾아왔어요. 장 교장 선생님이 무거운 표정으로 저를 불렀습니다. 사무실에 들어서자 그는 책상 위에 서류를 가리키고 있었어요. 프로그램은 예산 부족을 이유로 절반 규모로 축소됐습니다. 그리고 왕 선생님은 다른 지역으로 발령받았어요. 저는 충격에 말을 잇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왕 선생님은 저희를 가장 적극적으로 도와주던 분이었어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몇몇 학부모들이 이상한 글자를 가르친다며 자녀들을 프로그램에서 빼겠다고 통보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운동장이 갑자기 흐릿하게 보였습니다. 메이화가 제 팔을 살짝 잡았어요. 이게 다 후 샤오밍의 짓이에요. 그녀의 목소리에 분노가 섞여 있었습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었어요. 갑자기 누군가 문을 두드렸습니다. 시계를 보니 밤 10시가 넘어가고 있었어요. 문을 열자 메이화가 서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종이 봉투가 들려 있었어요. 교수님, 이거 보셔야 해요. 메이화가 건넨 것은 내부 문서 사본이었습니다. 후 샤오밍이 작성한 보고서였어요. 문해율 급상승 시 통계 불일치, 사회 안정 위협, 문화 정체성 혼란 초래 가능이라고 적혀 있어요. 그들은 직접 금지하지 않고 행정적 장애물로 연구를 무력화할 계획이에요. 분노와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교육이 권리가 아닌 정치가 될 수 있다는 현실에 가슴이 아팠어요. 창밖을 바라보니 달빛이 마을을 희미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요. 아이들의 미래가 걸려 있잖아요. 메이화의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밤새 새로운 전략을 세웠습니다. 현지 언어와 문화를 더 깊이 융합한 접근법, 소리와 의미를 연결하는 놀이형 학습법, 그리고 학부모들을 설득할 수 있는 구체적인 성과 기록까지요. 다음 날 아침 저는 장 교장 선생님을 찾아갔어요. 그의 사무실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철저히 현지화된 프로그램으로 계속 진행하는 것. 둘째, 제가 한국에 가서 한글을 직접 배우고 더 나은 방법론을 개발하는 것. 장 교장은 깊은 한숨을 내쉬고 있었어요. 그의 표정에서 고민이 읽혔습니다. 후 샤오밍이 이미 상부를 설득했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더 이상 불가능해요. 두 번째 방법을 선택하세요. 하지만 돌아오실 건가요? 반드시 돌아옵니다.
이건 제 사명입니다. 새로운 결심을 안고 저는 아이들과의 마지막 수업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다오웨이와 친구들에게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마지막 수업 날 교실에 들어서자 뜻밖의 광경이 펼쳐졌어요. 다오웨이가 자신이 쓴 짧은 편지를 들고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선생님께 감사합니다. 글을 읽을 수 있어서 행복해요. 꼭 돌아와 주세요. 그의 서툰 글씨체와 진심 어린 메시지에 눈물이 났어요. 다른 아이들도 하나둘 작은 종이에 메시지를 써서 건네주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서 빛나는 희망을 보며 제 결심은 더욱 굳어졌어요. 여러분, 저는 잠시 떠나지만 꼭 돌아올게요. 그동안 메이와 선생님이 여러분과 함께할 거예요. 계속해서 배우고 발전하길 바라요. 아이들은 슬픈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습니다. 다오웨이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어요. 선생님, 정말 돌아오실 거예요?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약속할게. 더 멋진 방법을 가지고 돌아올 거야. 교실을 나서는 순간 마음이 무거웠지만 동시에 새로운 희망도 느껴지고 있었습니다. 인천행 비행기표가 가방 속에 있었어요. 이제 한국으로 가서 한글을 직접 배울 차례였습니다. 학교 문을 나서는데 장 교장 선생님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는 저에게 작은 나무 상자를 건네주었습니다. 이건 우리 학교의 옛 도장입니다. 돌아오실 때 꼭 가져오세요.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저는 감사의 마음을 담아 고개를 숙였어요. 멀리서 다오웨이와 친구들이 손을 흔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마음에 새기며 저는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날 서울의 차가운 공기가 제 얼굴을 스치고 있었어요. 가방에는 할머니의 노트와 다오웨이의 작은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장 교장 선생님이 주신 나무 도장도요. 이 소중한 물건들이 저에게 힘을 주고 있었습니다. 공항 로비에서 서울대 언어교육원 김 교수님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김 교수님은 따뜻한 미소로 저를 맞이해 주셨습니다. 라퐁텐 교수님, 드디어 만나게 되어 기쁩니다. 메일로 주신 이야기가 정말 흥미로웠어요. 택시를 타고 서울 거리를 지나가는 동안 창밖으로 한글 간판들이 빠르게 스쳐 지나가고 있었어요. 제 조상의 글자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김 교수님의 연구실에 도착해 제 이야기를 더 자세히 나누었어요. 윈난성에서의 경험, 아이들과의 수업, 그리고 후 샤오밍의 방해까지 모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라퐁텐 교수님, 한글의 창제 원리와 현대 언어학을 접목한 접근이 필요하겠군요. 함께 연구해 봅시다. 그렇게 6개월 동안의 집중적인 한글 학습과 연구가 시작되었어요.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한글의 자음과 모음, 그리고 소리와 글자가 만나는 원리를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할머니의 노트에 있던 내용들이 하나둘 의미를 갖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김 교수님이 흥미로운 제안을 하셨습니다.
앱을 만들면 어떨까요? 소리와 글자를 연결하는 디지털 도구가 있다면 국경을 넘어 더 많은 아이들에게 도움이 될 텐데요. 그 말에 저는 눈이 번쩍 뜨였어요. 맞아요. 디지털 도구라면 후 샤오밍의 방해도 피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곧바로 소리와 글자의 다리라는 앱 개발을 시작했어요. 단계별 학습 콘텐츠, 재미있는 퀴즈 게임, 발음 영상 등을 담았습니다. 특히 다양한 언어권에 맞춰 조정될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었어요. 개발 중간에 메이화에게 테스트 버전의 앱을 보냈습니다. 며칠 후 기쁜 소식이 들려왔어요. 교수님, 다오웨이가 벌써 레벨 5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비밀리에 몇몇 학생들과 함께 공부를 계속하고 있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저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어요. 멀리 떨어져 있어도 아이들이 계속 배우고 있다는 사실이 너무 기뻤습니다. 앱 개발이 거의 마무리될 무렵 뜻밖의 이메일이 도착했어요. 파리에서 열리는 국제교육 콘퍼런스의 초청장이 온 것이었습니다. 주제는 소외된 언어권의 문해력 향상이었어요. 놀랍게도 발신인은 후 샤오밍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 저는 김 교수님과 함께 이메일을 다시 읽고 있었어요. 파리행 비행기를 타기 전 저는 할머니의 노트를 펼쳐보았습니다. 그 안에서 찾은 문장이 제게 용기를 주고 있었어요. 진리는 경계에 서 있는 자에게 보여진다. 콘퍼런스장에 도착한 저는 긴장하고 있었어요. 많은 교육 전문가들 앞에서 발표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발표자 대기실에서 누군가 제 어깨를 두드렸어요. 뒤를 돌아보니 후 샤오밍이 서 있었습니다. 라퐁텐 교수님, 오랜만입니다. 그의 표정이 예전과는 달랐어요. 차가운 눈빛 대신 조금은 부드러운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발표 잘 부탁드립니다. 많은 사람들이 당신의 방법론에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발표를 마치고 질문 시간이 됐을 때 후 샤오밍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라퐁텐 교수님, 윈난성에서의 실험 결과에 대해 구체적인 데이터가 있습니까? 콘퍼런스 발표를 마친 후 후 샤오밍이 제게 다가오고 있었어요. 그의 표정이 복잡해 보였습니다. 저는 긴장한 채로 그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인상적인 발표였습니다. 후 샤오밍이 말했어요. 사실, 상부에서 정책 변화가 논의 중입니다. 중국 소수민족 지역의 문해율 문제가 심각하다는 점을 인정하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었어요. 어떻게 이런 변화가 생긴 걸까요? 후 샤오밍의 태도가 바뀐 이유를 물었습니다. 프로그램이 중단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오웨이와 몇몇 아이들이 놀라운 발전을 보였어요. 그들이 쓴 편지가 교육부까지 전달됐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낮아졌어요. 선생님 덕분에 글을 읽을 수 있게 됐다는 그 진심 어린 편지들을 보고 많은 분들이 마음을 움직였어요. 후 샤오밍의 눈에는 미안함이 어려 있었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고집이 아이들의 미래를 가로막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돌아오시겠습니까, 라퐁텐 교수님? 그 질문에 제 마음이 따뜻해지고 있었어요. 아이들의 얼굴이 하나둘 떠올랐습니다. 물론이죠. 그곳은 이제 제 마음의 일부가 되었으니까요. 파리의 내 아파트로 돌아온 후 저는 창가에 앉아 할머니의 노트를 다시 펼쳐보고 있었어요. 햇살이 노트의 오래된 페이지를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진리는 경계에 서 있는 자에게 보여진다. 1년 전 이 문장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어요. 이제는 알 것 같았습니다. 저는 프랑스와 한국, 중국과 라후족, 전통과 혁신 사이의 경계에 서 있었어요. 그 경계에서 보이는 진실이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다오웨이와 메이린에게서 온 편지가 놓여 있었어요. 글씨체가 많이 좋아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덕분에 언어학자가 되고 싶어요. 소리와 글자의 마법을 더 많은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요. 가슴이 뭉클해지고 있었어요. 이제 새로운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파리에서 소수민족 교육 플랫폼을 구축하고 정기적으로 윈난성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이번에는 공식적인 지원을 받아 라후족, 몽족, 부이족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확장할 계획이었습니다. 윈난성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새 노트에 글을 적고 있었어요. 진정한 스승은 제자들의 마음속에 살아있다. 비행기가 윈난성 공항에 착륙했을 때 창밖으로 푸른 산들이 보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공항에는 생각지도 못한 얼굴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메이화와 장 교장 선생님, 그리고 다오웨이를 포함한 여러 아이들이 환영 플래카드를 들고 서 있었어요. 라퐁텐 선생님 돌아오셨어요. 아이들이 기쁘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다시 파이화 학교에 도착했을 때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어요. 운동장에 모인 아이들과 학부모들이 박수를 치고 있었습니다. 다오웨이가 앞에 나와 환영 연설을 하고 있었어요. 라퐁텐 선생님 덕분에 우리는 글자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 우리도 우리의 이야기를 쓸 수 있어요. 장 교장 선생님과 후 샤오밍도 함께 나와 있었어요. 후 샤오밍이 저에게 공식 서류를 건네주고 있었습니다. 중국 교육부의 공식 승인서입니다. 소리와 글자의 다리 프로그램이 5개 소수민족 지역의 시범 학교에서 시작됩니다. 메이화는 이제 프로그램의 현지 책임자가 되어 있었어요. 그녀의 눈에 자부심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교수님, 우리가 해냈어요. 이건 시작일 뿐이에요. 교실로 들어서자 벽에 붙은 아이들의 작품이 눈에 들어왔어요. 소리 기반 학습법으로 쓴 자신들의 이름과 꿈이 있었습니다. 다오웨이의 것이 가장 눈에 띄고 있었어요. 저는 마리솔 선생님처럼 언어학자가 될 거예요. 할머니의 노트에서 발견한 두 문장이 제 마음속에서 울리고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그 문장들을 온전히 이해했어요. 경계에 서서 진리를 보았고 제자들의 마음속에 살아있는 스승의 의미를 깨달았습니다. 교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윈난의 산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것이 제 여정이구나. 소리와 글자의 다리를 놓는 일. 경계에 서서 서로를 연결하는 일. 저는 가방에서 장 교장 선생님이 주셨던 나무 도장을 꺼냈어요. 그리고 새로 만든 교실 현판에 찍었습니다. 소리와 글자의 다리. 그 순간 저는 할머니와 제 조상들이 미소 짓고 계실 것 같다고 느꼈어요. 이 여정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아이들이 글자의 마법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 다리가 되어 경계에 서서 계속해서 연결해 나갈 것입니다.